할렐루야. 예, 오늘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한 주의 시작이 또한 말씀으로 시작되고 기도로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거룩한 뜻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6장 1절 말씀에 보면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안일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열국 중 우승하여 유명함으로 이스라엘 족속이 따르는 자들이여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이제 말씀에서 계속 경고하시면서 안일한 자의 이 모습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데 왜 안일한 자에게 경고하시고 책망하느냐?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책망해도 듣지 않는다. 그게 안일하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평안하다, 평안하다. 우리에게 무슨 문제가 있겠느냐? 무슨 환난이 있겠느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살고 평안한데 무슨 어려움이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평안할 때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 은혜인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아무런 환난과 고통이 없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은혜를 베푸셨음을 기억해야 되는데, 우리가 평안하고 조금 살만하면 이것이 우리가 노력해서 돈 좀 벌고 잘 사니까 괜찮구나, 남들보다 내가 뛰어나기 때문에 우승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착각하는 겁니다. 스스로 교만한 거죠. 스스로 교만해서 스스로 높아진다. 왜 스스로 교만해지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다라는 거죠. 이전에 너희는 갈레에 건너가고 거기서 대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 보라. 그곳들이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토지가 너희 토지보다 넓으냐 했습니다. 다른 나라들 둘러봐라. 다른 나라들이 너희들보다 낫고 더 좋은 것이 뭐가 있느냐? 그런데 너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지 않느냐? 오히려 너희가 더 힘들고 어려워야 되는데 너희가 그 나라들보다 더 부유하고 평안하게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왜 너희는 그 평안함을 너희들의 잘한 것으로, 잘난 것으로 착각하며 사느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어떠함 가운데 자꾸 빠집니다. 이게 인간이 알게 모르게 자기 자신의 모습과 자기 자신의 삶과 자기에게 주어진 많은 것들에 만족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신앙들을 가진다라는 거예요. 박창조, 누구를 잊어버린다고?
처하여 누구를 잊어버린다고? 하나님 잊어버린다고. 하나님 잊어버리는 게 하나님 어떻게 잊어버립니까? 자기를 사랑하다 보면 하나님 잊어버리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모가 예수님을 낳고 예루살렘으로 절기를 쫓아왔는데 예수님을 잊어버립니다. 어린 예수를 잊어버립니다. 왜 잊어버리냐? 자기 일에 분주하다 보니까 예수님을 잊어버린다. 자기 소생이고 자기 생명과 같은 자식인데도 자기 삶에 분주하니까 잃어버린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존귀한 줄 알면서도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쫓아가는데 바쁘다 보니까 하나님을 자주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스스로 교만하지 말고 이 믿음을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5절에 비파에 맞추어 헛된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했습니다. 다윗이 자기를 위해서 악기를 제조했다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악기를 제조한 것처럼 이 말이에요. 다윗이 악기를 제조한 것처럼 자기를 위해 노래를 부른다. 자기를 위해 노래를 부른다. 다윗이 악기를 아무리 많이 제조하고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하나님 위해서 썼기 때문에 시편이 있고 그 찬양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거고 하나님 그 찬양을 기뻐 받으신 거죠. 우리에게 똑같이 악기가 주어지고 우리에게 똑같이 삶이 주어지고 우리에게 똑같이 재능과 달란트들이 주어졌는데 그것을 자기를 위해서 쓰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쓰는 것은 5절에 뭐라고요? 헛된 노래를 부르는 것이다. 헛된 노래를 부르는데 이것을 지절거린다. 하나님이 들으시면 그것이 기쁜 노래가 되어야 되는데 지절거리는데 혼자서 떠든다는 거죠. 자기를 위한 노래는 혼자밖에 즐길 게 없다. 자기밖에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이 되면 그 다윗의 악기가 온 나라에 그 찬양으로 들려졌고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그것이 사용되었고 거기 찬양한 자들이 그 찬양을 통해서 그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처럼 아름다운 노래가 되는데 자기를 위해 지절거리고 자기를 위한 악기가 되어지면 그건 다 소용없는 것이 된다는 거죠. 6절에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을 인하여는 근심치 아니하는 자로다 했습니다. 첫 번째 말씀과 연결됩니다. 결국 즐기고 기뻐하고 교만하다 보니까 뭘 모르냐? 하나님의 경고를 모른다. 그러니까 환난은 생각지 않고 요셉의 환난, 그러면 그들이 존경하고 멋있다고 생각하는 요셉의 환난은 생각지 않고 다윗의 비파로 음악을 켜고 노래를 부르고 즐겨했던 그 영화로운 것은 기억한다 이 말이죠.
그 연결해서 말하면 고난과 환난은 바라보지 않고 영화와 기쁨은 사모하고 쫓아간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화와 기쁨이 있고 하나님 주신 부귀가 있다면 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들을 기뻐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윗은 영광을 얻었지만 그 삶에 고난이 있었습니다. 요셉도 존귀한 총리의 자리에 있었지만 그에게 환난의 고난의 모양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환난과 고난을 기뻐하고 특별히 누구를 위한, 하나님을 위한 고난, 복음을 위한 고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당하는 애매한 고난을 우리가 즐겨하고 기뻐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시대가 켜지니까, 시대가 말세가 되니까 고난은 즐겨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받는 거, 잘 사는 거, 이 땅에서 자손들이 잘 되고 번성할 겁니다. 그런 말씀에는 아멘하고 고난당하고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칠 겁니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지 않습니다. 근데 말씀 우리에게 계속 가르쳐 줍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믿음으로 살면 살수록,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있을수록 고난이 닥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근데 고난의 자리 가운데, 기도의 자리 가운데, 무릎 꿇는 자리 가운데는 나오지 않고 자꾸 뭐만 기뻐하느냐, 다윗과 같이 즐겨하는 것, 노래 부르는 것, 영광을 취하는 것은 즐겨하려고 한다는 거죠. 깨닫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13절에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의 뿔은 우리의 힘으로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 자로다 했습니다. 우리의 뿔, 우리의 힘, 우리의 영광은 우리의 힘으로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의 힘으로 취했으니까 하나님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말이에요. 그 하나님과 관계가 없다 생각하니까 하나님께서 빼앗아 가도 무슨 상관이야? 반대로 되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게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취해 간다 하더라도 너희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런데 인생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좀 어렵게 하고 그것을 빼앗아가면 하나님 원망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문제가 뭐냐면요, 하나님 주신 은혜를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것을 감사할 줄도 모르고 하나님 위해 쓸 줄도 모르고 하나님 위해서 살기도 기뻐하지 않는다. 결국 하나님 없는 신앙, 예수 그리스도 없는 신앙이 되어버립니다. 뭐만 바라보느냐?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음을 기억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처음에 믿다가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 없고 주어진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주어진 보물과 주어진 예물과 주어진 재물과 주어진 삶과 그런 내 삶이 내 거고 내 인생이 즐겁고 내게 주어진 이 재물이 좋고 내 자식이 좋고 그걸 쳐다보고 있는 거죠. 제일 어린아이 같은 신앙들이 뭐냐? 하나님 잊어버리고 그것만 쫓아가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선물을 어린이날이라든지 생일이라든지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선물을 주면 그 선물에 꽂혀가지고 선물만 쳐다보고 부모를 보지 않고 선물만 좋다고 막 감사하다는 생각도 없고 그렇게 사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 시대는 아이들이 이 선물이나 주어진 것에 대해서 너무 많이 받는 이 풍성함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한편은 풍성함인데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뭘 모르냐. 부모님이 그 아이들 위해서 소중하게 준비한 이 감사함이 없는 거죠. 이전에는 그래도 우리나라가 가난할 때는 이 아이들의 뭐 생일에 이 선물 하나 챙기려면 어렵게 준비해가 맨날 며칠을 돈을 모아서 아이들 선물을 주고, 그러니까 선물을 받기가 어렵죠. 그건 희소하죠. 희귀하죠. 선물 받는 게 1년에 한두 번, 서너 번 이렇게 받는데 지금은 뭐 매주 뭐 마트에 가가지고 선물 사주고 뭐 아이들이 가다가 뭐 하나 짚으면 그거 안 사주면은 난리가 나니까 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냐. 그 아이들 속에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냐. 이것은 나의 당연한 권리고 이것을 가지는 것이 나의 의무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 나의 기쁨을 내가 즐기고 부모가 왜 부모의 역할로 이걸 안 사주느냐 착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아이들이 교만해지는데도 어쩔 수 없다, 당연하다, 그렇게 하는 것이 내가 만족한다, 그런 착각하는 거죠. 오늘 말씀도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뿔은 우리의 힘으로 취하여 가졌다라고 착각하는 그 생각을 버려라는 거죠. 그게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그럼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에 채워진 것, 우리 모든 삶에 공급해 주신 것이 누구의 은혜로? 하나님 은혜로 된 것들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보지 못했을 때는 예수님의 구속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알지 못했을 때는 모든 것이 내 힘이고 내 능력이고 내 재주고 내게 주어진 것들이 다 내 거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구속함을 얻었다면 이제 사는 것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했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모든 모양은 뭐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 줄 우리가 보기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살고 그 복음을 위해 살고 그리스도를 위해 삶으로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닥친다 하더라도 그걸 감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신앙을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가 악해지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다. 그 오늘 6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심판을 얘기하는데 그 집에서 10사람이 있으면 10사람을 다 죽여서 내어올 것이다. 너희가 남은 자가 있느냐 하면 남은 자가 없다라고 해라. 왜냐하면 남은 자가 있다면 또 죽을 것이니까 그런 두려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기억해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우리에게 뿔이 있고 영광이 있고 힘이 있고 권세가 있다 하더라도 재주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잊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 위해 사시고 그렇게 삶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닥친다 하더라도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